완전 그냥 여름입니다. 다 어디로 놀러 갔을까요? 어제 한치를 갔다가 일어나니까 거의 뭐 하루가 없어졌네요. 날도 좋고 배낭을 쌌습니다. 백패킹 낚시를 한번 해보고자 해요. 섬투어 패밀리 날라왔네. 오늘
거짓말하지 마세요. 남이도 없는데.
어? 우와, 형님. 산도 다음이네.
7시 반이 맞긴
그럼 갈 수 있어요. 도착 시간 7시.
지금 여기 대마도 아니지? 아, 약간 대마도 느낌이 나는데 지금 운전대만 바뀌고 똑같은 상황이다.
7시 반 때가 있긴데? 7시 반 때 있지?
어우, 괜히 쫄있네. 그림이 따로 없습니다. 통영이라 아주 조금의 다른 맛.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밤이 깊어지고 나서 들어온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캠핑 낚시를 가자 해서 제가 여기 여수 금오도로 텐트를 들고 왔는데요. 자, 여기는 한려해상 국립공원입니다. 텐트를 치면 안 될 것 같아요.
배낭만 메모 헝그리에 헝그리. 맛있는 거 먹고 해야 되네.
이야, 오랜만에 산에 타는구나. 아, 개구리 소리. 니 왜 혼자 있노? 걔는 저리 있는데. 어이, 드래그를 한번 안 차는 친구가 나왔네. 이거 아닌데. 형을 데리고 왔네. 아, 지금 전갱이가 옆구리에 꽂혔네요. 이야, 저는 대물 감성돔인 줄 알았습니다. 전갱이? 야, 전갱이가 들어왔다.
전갱이 사이즈가, 자, 어떻게 보면 백패킹 차박 낚시를 할 때 제일 적당한 어종이 뭘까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해보면 라이트 게임, 전갱이. 지금 시기에 전갱이 또는 볼락은 우리가 메인 시즌 때처럼 어렵지가 않습니다. 쉽게 잡고 쉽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대표적인 생선. 확실히 던지면 던지는 대로 나오네요. 자, 손맛 보기에도 좋고. 사운드 좋은데. 요시.
완성. 오케이.
이야, 지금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볼락은 많은데 사이즈가 아쉽네요. 아, 너무 작아. 이게 금오도가 아닌데. 아, 배고프다. 배고파.
이 라이트 게임이라는 게 참 모든 장르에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전문적인 루어 낚시뿐만이 아니라 백낚, 차박 또는 뭐 생활 낚시, 간단한 손맛보기용 등등 전갱이가 또는 볼락이 최고인 것 같아요. 정말 가까운 내항 방파제에서도 뭐 큰 사이즈의 친구들은 아니지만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아까 갯바위를 탔던 그 장소는 아무래도 조금 갯바위의 성향이 있다 보니까 개 중에 사이즈가 조금 큰 친구들도 있었던 반면에 안쪽 내항에는 수심층을 조금 공략해 볼 필요가 있겠지만 배가 너무 고파요. 자, 개 중에 이렇게 사이즈 큰 친구들도 나와요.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수심층의 문제인 것 같아요. 저장 차에서 자야 되겠다. 8개 다 물 수 있다.
예. 예.
고기보다는 먹방으로 끝내지.
딱 맞네.
침이 나오노. 8인분.
예, 8인분.
와, 나 평소에 라면 1인분밖에 못 먹는데.
아, 역시 라면은 맥주지.
이게 뭐다? 짜장.
먹다가 지치는 게 이런 거군요.
결국엔 차박이 돼버렸습니다. 저희가 머물렀던 자리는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밤이 기네요. 해가 가장 늦게 뜨는 장소로 갑시다.
자, 자고 일어났을 뿐인데 배가 들어옵니다. 백패킹 하려고 왔다가 차에서 <laughs> 잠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이런 게 재미니까. 아, 금오도. 이게 금오도가 아닌데. 내한테 금오도는 이때까지 와가지고 밤이 한 번도 없었다.